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저주받은 인생은 없다라는 겁니다. 저주받고 실패하고 버림받은 인생은 없다라는 거예요. 나면서부터 장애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 저주받은 인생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도대체 누구의 죄 때문에 저주받은 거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또 유대 율법에 의하면 제사장이 되려면 장애가 있으면 안 됐어요. 장애자들은 제사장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더더군다나 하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은 누구의 죄가 아니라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다. 다른 말로 하면 저주받은 인생이나 버림받은 인생은 없다라는 겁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굉장히 소중한 도구다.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죠. 그러니 여러분, 예수님의 가치, 예수님의 시선, 주님의 마음으로 바라보면 삶이 어떻습니까? 누구나 다 자기의 현재 위치에서 절망하거나 포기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 위치를 통해서도, 이 아픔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영광받기를 원하신다. 다시 말하면 그것이 인생의 끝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의 마음이었고 주님의 시선이었고 주님이 사물을 해석하는 하나의 관점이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라보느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내 인생은 왜 이럴까? 내 삶은 왜 이럴까? 나는 정말 버림받은 걸까? 나는 실패한 인생일까? 나는 희망이 없는 것 아닐까? 등등등 많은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주님의 시각으로 바라보면 이것조차도, 이 아픔조차도 뭐가 될 수 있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걸 잘못 해석하면 그럼 내 아픔과 내 슬픔과 나의 절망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부러 만드신 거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것은 오해입니다. 단지 주님이 말씀하신 것은 뭐냐면 어떤 상황이든지 그것은 절망이 아니라 소망이 될 수 있고, 어떤 상황이든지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바뀔 수 있고, 어떤 상황이든지 그것은 절망의 끝이 아니라 거기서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낼 수 있는 도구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인생을 포기하지 마시오. 그러므로 삶을 포기하지 마시오. 그러므로 도전을 멈추지 마시오. 그러므로 절대로 소망을 포기하지 마시오. 라는 메시지가 오늘 말씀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예안의 가족들이 살아가면서 이 메시지를 가슴에 안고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더불어서 이 말씀 안에는 어떤 메시지가 있습니까? 내가 너를 도우리라 라는 메시지가 있어요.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네가 어떤 상황이든지 믿음으로 일어나길 원하고, 네가 어떤 상황이든지 믿음으로 행하길 원하고, 네가 어떤 경우에든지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 반드시 건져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수렁에서, 이 아픔에서, 이 약함에서, 이 절망에서 내가 너를 반드시 건져주리라 라는 약속이 이 메시지 안에 또 들어있습니다. 이것이 숨은 메시지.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바라볼 때 믿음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바라보면, 그리고 믿음으로 나아가면 주님이 반드시 함께 하셔서 우리를 도우시고 역사하시는, 아픔에서 실패에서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절망이 아니라 희망을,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요. 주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입니다. 어떤 상황이든지 우리는 주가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라는 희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런 것들을 맛봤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에요. 적군한테 포위가 되고 처절하게 절망 가운데 놓이고 처절하게 실망 가운데 놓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믿음으로 기도하고 그것을 건져주시는 하나님을 목도하고 경험하고 살아간 사람. 그 환난에서 구원하심을 목도하고 경험하고 살아간 사람. 그래서 다윗은 고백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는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 이런 고백이, 이런 은혜가, 이런 능력이, 이런 은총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실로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신뢰하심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절망을 희망으로 바꿔가시는, 포기를 새로운 도전으로 바꿔가시는 거룩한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주가 함께 하시고 주가 은혜 주시고 주가 우리의 편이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예안의 가족들이 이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거룩한 역사가 있기를 진실로 진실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